최근 부산 문현금융중심지 근무자들만을 위한 전용 오피스텔이 건립되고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이 오피스텔은 금융단지에 인접해 있는 데다 출퇴근용 미니버스와 자전거, 아침 샐러드바, 피트니스에 이르기까지 상당한 생활 편의 제공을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. 보도에 도남선 기자입니다.
내년 6월 완공되는 부산국제금융센터가 63층에 달하는 그 위용을 드러냈습니다. 문현금융중심지의 랜드마크가 될 국제금융센터 공사 현장. 건물 골조 공사를 끝내고 유리 붙이기 등 마무리 공정이 진행 중입니다. 바로 옆에는 30여 층 규모의 부산은행 본점 건물 공사가 한창입니다. 내년 9월부터 이곳은 금융기관 직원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. 문현금융중심지로 이주하는 기관만도 한국자산관리공사를 비롯해 한국주택금융공사, 한국예탁결제원, 대한주택보증 등에 이릅니다. 이들 근무자들의 가장 큰 숙소에 대한 관심사는 바로 출퇴근의 편리성과 사용 편의성, 조용한 환경 등입니다.
부산국제금융센터의 향후 상주 인구가 2만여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. 63층 메인빌딩에만 공공기관 근로자가 2,500여 명이 근무하게 될 것입니다. 이 같은 1인 상주 근무자들을 위한 오피스텔이 내년 말 입주 시기에 맞춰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.
내년 입주를 앞두고 각 기관들의 숙소 마련을 위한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는 가운데 부산 전포동의 펠리체 오피스텔이 이 같은 근접성과 생활 서비스 등을 앞세워 다음 달부터 분양에 들어갑니다. 이 오피스텔은 기관들의 입주에 맞춰 내년 말 준공됩니다. 문현금융단지와는 도보로 5분 거리로 바쁜 직장인들을 위한 출퇴근용 자전거와 미니버스를 운영합니다. 또 서울과 수도권에서 이전해온 금융기관 근무자들의 절반 이상이 나 홀로 가족이란 점을 감안, 샐러드바 등 건강 조식도 제공합니다. 여기에다 많지 않은 세대수에도 불구하고 휘트니스 시설을 운영하는 등 입주자 생활 편의시설이 들어섭니다. 한국금융의 랜드마크가 될 부산 문현금융중심지. 각 입주기관들이 직원 숙소 마련에 고심하고 있는 가운데 이 같은 금융중심지 근무자들을 위한 전용 오피스텔의 등장은 내년 말 입주를 앞둔 금융기관들에게 희소식이 될 전망입니다. NSPNews 도남선입니다.